나이가 들면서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아 늘 불안하신가요? 치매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먹는 걸 바꾸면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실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시면 기억력이 안 떨어지게 잘 먹고 있는지 확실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청국장은 몸에도 좋고 뇌에도 좋은 고단백 식품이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누구나 아시겠지만 치매에 안 걸리려면 뇌에 나쁜 자극은 최대한 줄이고 건강한 음식으로 챙겨 먹어야 하는데요. 건강한 음식도 때로 뇌에 나쁠 수 있습니다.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있거든요. 오늘은 청국장을 만들어 먹을 거예요. 먼저 육수를 냅니다. 황태머리와 파뿌리를 넣고요. 다시마도 넣습니다. 저도 예전엔 청국장 끓일 때 김치랑 국물이랑 넣고 거기에 청국장을 넣어서 끓였는데요. 그러니까 짜게 먹게 되더라고요. 젓갈이나 장아찌, 국물을 많이 먹으면 고혈압이 생길 확률이 높고 뇌의 미세혈관이 계속 손상을 받다가 미세혈관이기 때문에 금방금방 나빠진 티는 안 나거든요. 그러다가 뇌혈관성 치매로 갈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육수가 끓는 동안 밥도 짓는데 밥에도 귀리를 섞어서 먹습니다. 귀리에는 단백질이 백미의 세 배, 현미의 두 배나 들었다고 해요. 육수를 끓일 때 단단한 무도 넣는데 영상 찍는 거는 깜빡했습니다. 어떤 날은 냉장고에 육수로 끓일 만한 것이 없을 때도 있는데요. 그럴 때는 육수 하나를 넣습니다. 물을 제외한 나머지 건더기는 건져냅니다. 경상도 남편과 살다 보니 청국장에 무 넣는 것이 익숙한데 무가 없을 땐 배추를 넣습니다. 다시마 건져야 하는데 잘 안 건져지네요. 아, 이제 다 건진 것 같습니다. 육수에 다진 마늘 넣고 된장도 풀고 준비해 놓은 야채들을 하나씩 넣는데요. 양파, 호박, 두부, 그리고 위에 뜨는 거품은 걷어냅니다. 느타리 버섯도 넣고요. 그리고 레드 페퍼를 넣는데 이건 칼칼한 맛을 내줍니다. 고춧가루 넣으셔도 돼요. 안 넣는 것보다는 훨씬 칼칼하고 맛있습니다. 버섯이 익을 때쯤 청국장을 넣습니다. 소금을 안 넣은 청국장이라고 해서 샀어요. 덜 짜게 먹으려고요. 청국장을 넣고 익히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살살 풀어줍니다. 드디어 청국장찌개가 완성되었습니다. 청국장 먹는 것을 피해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공복에 진한 청국장을 먹는 거, 술 마신 뒤에 해장으로 먹는 거, 고추장까지 풀어서 먹거나 매일 연속으로 많이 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친정 엄마처럼 신장이 좀 약하신 분들은 몸이 감당할 수 있는 부분까지 드시는 것이 좋은데요. 청국장은 고단백 식품이고 식물성이고 비타민 비부터 다양한 영양소도 들었고 기억력과 학습 능력에 도움되는 레시틴 성분도 들었지만 소화시키느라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다고 하니까요. 그리고 맛있게 끓인 청국장과 함께 먹을 샐러드도 준비합니다. 양상추, 방울토마토, 닭가슴살, 그리고 잘 안 보이지만 삶은 계란도 있습니다. 오늘 메뉴에서 단백질은 뭐가 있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식물성 단백질인 콩으로 만든 된장, 청국장, 두부, 밥에 넣은 귀리, 그리고 동물성 단백질인 계란과 닭가슴살. 영상 보시고 나서 김치도 안 넣은 청국장을 무슨 맛으로 먹어? 지금까지 그렇게 먹었는데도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랬으면 앞으로도 괜찮은 거 아니야?
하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증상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겉으로 티도 안 날 뿐더러 설사 손상이 있었더라고 하더라도 다른 신경망이 대신해서 불편함을 못 느끼실 수도 있고, 무엇보다 치매는 갑자기 생기는 병이 아니라 십 년 아니 삼십 년 전에 걸쳐 삼십여 년에 걸쳐서 서서히 진행되는 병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부터 그래서 건강한 식습관으로 바꿔보세요. 어떤 분들은 난 이미 그렇게 건강하게 잘 먹고 있어요. 그런데도 치매 걸릴까봐 신경이 쓰여요. 또 어떤 분들은 매일 먹는 식단에 단백질을 그렇게 챙겨 먹는 것이 어려워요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식품처럼 오래 꾸준히 먹어서 효과 보는 거 말고 한두 달 먹으면 머리도 맑아지고 집중력도 좋아진 것 같고 또 기억력도 좀 좋아진 것 같다고 느끼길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 놓을 테니 꼭 확인해 보세요. 인지기능 저하는 이십 년에 걸쳐서 서서히 진행됩니다. 치매는 그 마지막 단계이고요. 그 이전에라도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면 치매를 늦출 수 있습니다. 생활 속 작은 선택으로 기억을 지키는 방법들을 앞으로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채널을 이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